밍아, 안녕하세요. 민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여러분들이 야생에서 직접 사용할 수 있는 비밀문을 하나 만들어 볼 건데요. 사람들이 잘 알 수 없는 공간에 나만의 비밀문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생활을 할 수 있게 만들어 볼 텐데요. 어, 오늘 만들 비밀문은 정말 재료도 간단하고 만드는 법도 어렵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제 영상을 따라 보시면서 만들어 보시면 금방 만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저희가 사용할 재료도요, 너무 간단해서 설명드릴 게 없어요. 처음에 끈끈이 피스톤, 그리고 비밀문을 만들 벽과 똑같은 블럭이 필요하고요. 레드스톤 횃불, 레버, 레드스톤 중계기, 그리고 레드스톤 가루, 이것만 있으면 비밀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장소는요, 뭐 그냥 이렇게 야생인데요. 야생에서 만들고 싶은 위치를 찾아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저는 오늘 여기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비밀문에 들어갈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요. 그리고 끈끈이 피스톤을 두 개를 설치를 해주시고 그 앞에는 비밀문을 땡길 똑같은 블럭을 설치를 해주세요. 자, 그리고 안으로 좀 들어가서 여기에 피스톤이 있는데요. 이 피스톤 옆으로 블럭을 하나 설치를 해주시고 레드스톤 횃불을 설치를 해주세요. 그럼 이렇게 피스톤이 둘 다 앞으로 가게 되죠. 그리고 반대편을 뚫어서요. 여기는 끈끈이 피스톤 네 개를 이 방향으로 설치를 해주세요. 자, 다음에는 여기 뒤쪽으로 공간을 좀 만들어 줄 건데요. 여기 뒤에 위쪽 피스톤 뒤쪽에 블럭을 두 개를 설치를 해주시고 밑에는 레드스톤 횃불을 설치를 해주시면 여기 있는 네 개의 피스톤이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뒤쪽에 회로를 만들어 줄 건데요. 자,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칸을 뚫어 주시고요. 여기는 중계기 두 개, 그리고 하나, 둘, 하나, 둘 두 번씩 늘려주신 다음에 레드스톤 가루는 이렇게 네 군데다가 뿌려주시고 이제는 나만의 레버를 만들 위치를 정해야 되는데요. 저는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가 좋을까? 일단은 밖에서 살펴보면 저는 여기가 좋을 것 같은데, 음, 저는 이쪽으로 연결을 해줄게요. 여기는 막아놓고 redstone을 그대로 연결을 해서 벽을 설치한 다음에 나만의 레버를 설치를 해주셔도 되는데요. 일단 레버는 마지막에 달아놓기로 하고 반대편에 있는 이 횃불과 이제 연결을 시켜줄 거예요. 그러면 이 redstone을 끌고 와서 저는 바닥으로 연결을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. 반대편에 있는 redstone 횃불은요, 한 칸 아래에 있어야 redstone 횃불이 정상적으로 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칸을 내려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여기는 좀 덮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비밀의 문이니까요. 여기도 위에는 덮어주도록 할게요. 잠깐, 이러면 내가 갇히잖아. 자, 어쨌든 안에 비밀의 공간은 이렇게 만들 거고요. 여기는 여러분들이 보관하고 싶은 아이템이나 물건을 놔두시면 되고, 중요한 게 한 가지 있는데요. 여기서 redstone 중계기를 한 개를 더 달아주신 뒤에 한 번만 오른쪽 클릭을 해주시면 한, 한 칸만 뒤로 움직이게 되죠. 자, 이렇게 해주시면 완성이 됩니다. 잘 되는지 한번 나가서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여기서 이렇게 레버가 있는 곳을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레버를 설치를 해주시고 작동을 하게 되면요. 아, 참, 수정을 드릴게요. 여기서 한 틱을 더 늘려주시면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여기를 가려주시고 레버를 이렇게 달아주시면요. 자, 레버를 켜주시면 이런 식으로 비밀의 문이 작동을 합니다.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하면 제가 안으로 이동을 할 수가 있죠. 다시 레버를 당기면 이렇게 아무도 모르는 저만의 비밀문이 완성이 됩니다. 회로 자체가 그렇게 복잡한 회로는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하는 게 여기 있는 redstone 중계기의 틱을 정확하게 조절을 해주셔야 문이 알맞게 열리니까요. 신경을 쓰셔서 그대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그냥 보기에는 아무렇지 않은 일반 절벽인 곳인데요. 여기 있는 비밀 스위치를 올리게 되면 이렇게 비밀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. 뭐 급할 때는 좀 이렇게 숨겨놔도 되겠죠?
자, 이렇게 오늘은요, 야생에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자동 비밀문을 만들어 봤는데요. 혹시라도 영상의 내용이 조금 어려웠다면요, 영상을 천천히 돌려보시면서 그대로 만들어 보시면 작동을 잘 하니까요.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버전이 일 점 일육 점 삼 버전, 최신 버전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최신 버전에서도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. 걱정 안 하시고 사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중간에 제가 한번 중계기를 잘못 틱을 조절을 해서 처음에 작동이 안 됐었는데요. 여러분들은 꼭 조절을 잘 해서 한 번만에 성공을 하시길 바랍니다. 혹시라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밍바. 왜지? 뭐가 잘못된 거지?